오늘도 시작된 전쟁. 무엇을 내냐에 따라 도파민이 달라지고 초록이는 빠르게 중첩되고 있었죠. 분홍이의 마음은 초록이 덕분에 강력해지고 초록이는 분홍이를 똑똑하게 수리했습니다. 분홍이는 한 곳만 집중하기 시작하고 초록이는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하죠. 같은 곳만 도파민이 충전되는 초록이. 결국 분홍이 앞에서 무너지고 마는데 반격조차 못하고 있습니다. 드디어 시작된 초록이의 반격. 정확한 조준점은 분홍이의 도파민을 충전시켜주고 초록이의 한 방에 다시 한번 각성을 하게 되죠. 발을 바꿔봐도 참을 수 없는 도파민에 감동하고 분홍이도 초록이의 도파민을 공감하게 되죠. 집요하게 한 우물만 노리는 분홍이. 결국 초록이를 리타이어 시키는데 성공하죠.